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가족분들. 23년 8월 17일 목요일장, 오늘 상한가 종목부터 순서대로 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아무리 요동을 쳐도 오르는 종목은 항상 여기저기에서 돌아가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씨앗을 뿌려 놓는다면 급등주 상한가도 맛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종목당 200만원 이상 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미리 씨앗을 툭툭 뿌려놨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도 여기저기서 돌아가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수가 아무리 이렇게 요동을 쳐도 오르는 종목, 우리 VIP 종목에서 오늘 상한가 한 종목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아무리 좋은 회사도 200만원 이상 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빠르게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월봉에서 보겠습니다. 자, 미래산업 축하드립니다. 저 미래산업 같은 건 우리는 오늘 급등한 상한가 종목 따라가 쫓아가 사지 않습니다. 미리 20선 올라칠 때 7개월 전부터 미리 한번 사서 미나리 기법으로 60선 올라칠 때 이꼬리 할 때 한번 원금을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으로 들고 와 있는데 오늘 또 상한가 주네요. 미래산업 축하드립니다. 이제 가는 종목 쭉쭉 키워야 됩니다. 다음 주 중으로 한 번 더 조정하고 급등해 준다면은 원금은 다시 또 이익금도 또 챙겨놓고 다시 또 수익금으로 들고 갈 것입니다. 미래산업 우리는 7개월 전에 20선 올라칠 때부터 샀기 때문에 큰 수익 깔고 있지만 원금은 챙겨놓고 200만원 챙겨놓고 수익금으로 지금 가볍게 들고 가고 있습니다. 더 들고 가 크게 먹습니다. 애경케미칼 같은 것도 보세요. 공부 잘해요. 이게 우리가 이미 20에서 60에서 6개월 전부터 사가지고 이미 3개월 전에 이 꼬리 달기 전에 단기에 급등하면 무조건 우리 원금 아니면 플러스 수익금 챙기든가 아니면 원금만 200만원 챙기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이 종목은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겨놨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급등해 준다면은 3개월 전 매물대 돌파한다면 다시 관심 종목에 넣었다가 다시 분할 매수 할 것입니다. EM 플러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미 7개월 전에 사서 20에서 올라칠 때 사서 원금 플러스 수익금 이 종목은 다 챙겼습니다. 우신 시스템 지금도 들고 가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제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우리는 석 달 전에 사서 이미 20에서 올라칠 때부터 샀기 때문에 큰 수익 깔고 있지만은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내일 아니면 다음 주 중으로 한번 다시 한번 급등해 준다면 원금은 챙겨놓고 수익금을 들고 갈 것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미 원금은 챙겨놨기 때문에 두 달 전에 원금은 챙겨놨기 때문에 우리 이 종목은 보세요. 8개월 전에 20선 올라칠 때부터 샀기 때문에 큰 수익을 좀 깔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금은 챙겨놨어요. 수익금을 좀 들고 가는 거예요. 원금 항상 챙겨놔야만 수익금으로 길게 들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우리가 4년 전부터 1,400원, 1,500원 할 때부터 사서 이미 원금은 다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을 좀 더 들고 갑니다. 금양 완전히 1,400원짜리가 13만 1,000원, 3년 9개월 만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항상 좌절하지 않고 공부를 한다면 우리는 한 번에 인생을 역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금양 축하드립니다. 지금 이제 우리는 원금을 챙겨놨기 때문에 수익금으로 계속 들고 갑니다. 성안도 마찬가지예요. 성안, 영풍제지, 그 다음에 금양, 다 이런 DB, 다 이런 종목이에요. 출발할 때, 금양 출발할 때 이랬어요. 우리는 원금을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을 계속 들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종목을 우리도 8개월 전부터 20도 올라칠 때부터 샀기 때문에 큰 수익 깔고 지금 깔고 있지만은 원금을 챙겨놨습니다. 그래야 길게 들고 갈 수 있는 거예요. 대동전자도 우리가 이미 1년 5개월 전에 20도 올라칠 때 샀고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지금 아직 안 쳐다봐요. 관리 종목이 있긴 해. 지금 또 아직 안 쳐다봅니다. 아시아. 자, 매물대, 2년 전 매물대까지 박스권 돌파했죠. 우리는 그걸 알기 때문에 계속 중복 반복해서 쑤셔 나갔던 종목입니다. 아시아 길게 끌고 크게 먹습니다. 일단 가고 있는 종목 함부로 자르지 않습니다. 자, LX 하우시스. 자, 우리는 이미 5개월 전부터 샀기 때문에 5개월 전부터 샀기 때문에 수익을 깔고 있지만은, 자, 이 60선 맞고 다시 우하향한다면 익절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지만 60선 2로 올라채고 서서히 우상향 한다면 계속 들고 가야 되겠죠. 경동인베스트는 이미 보세요. 이것도 그진 9개월 전에 이미 사서 20선 60선 올라칠 때도 사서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이제 더 간다고 해도 우리는 개의치 않습니다. 이미 이제 세력도 멋이에요. 우리는 이미 원금 플러스 입고를 달기 전에 5개월 전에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더 올라가도 우리는 개의치 않습니다. DIC도 우리가 5개월 전에 사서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이제 돌리는 거 확인하고 살 것입니다. 솔렘도 우리가 6개월 전에 샀기 때문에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기고, 아니면 원금만 챙기신 분들이 있어요. 그럼 수익금을 좀 더 봐도 됩니다.
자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원금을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을 좀 더 보는데 20에서 무너진다면 익절할 것입니다. 곧바로. 자, 매물대 딱 돌파하니까 돌파 못하고 무너지죠. 그랬기 때문에 원금을 챙겨놓고 수익금으로, 만약 수익금으로 20에서 무너지면은 곧바로 익절할 것입니다. 코스모화학은 이제는 우리는 이미 그런 큰 수익 먹고 5개월 전에 입꼬리 사기 전에 원금을 챙겨놨는데 이 5에서 무너진다면 바로 이제 익절할 것입니다. 수익금도 익절. 코스모화학은 이제는 무너지면 곧바로 익절. 삼익 THK 우리 배당주를 계속 올려놨는데 서서히 지금 박스권에 나갈 수 있어요. 박스권을 바로 2로 간다면 우리는 계속 중복 반복해서 추천 나갈 것입니다. LG 이노텍도 우리가 이것도 5년 전에 사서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이제는 간단해도 20에서 돌리는 거 확인하고 살 것입니다. 자, 3번으로 가서 포스코 푸체엠도 보세요. 지금은 2차 전지들이 다 지금 이제 그만 많은 시세를 내고 지금 조정하고 있는데 우리는 원금을 챙겨놨습니다. 이것도 이 종목도 우리가 5년 전에 사고 지금까지 들고 가는 종목 함부로 팔지 않아요. 끝까지. 그리고 한 달 전에 입고를 살기 전에 원금을 챙겨놨기 때문에 수익금을 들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수익금을 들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포스코 푸체 5년 전에 사서 지금까지 들고 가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5일선 무너지면 곧바로 이제 수익금도 익절할 것입니다. 우리는 큰 수익 먹고 지금 200만 원 한 달 전에 원금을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은 만약 5일선 무너지면 곧바로 이제 익절할 것입니다. SK렌터카 4개월 전에 이미 20에서 올라칠 때부터 샀기 때문에 수익 깔고 있죠. 하지만 서서히 가고 있으니까 일단은 길게 그거 크게 먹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도 마찬가지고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이 종목은 코스모 신소재는 석 달 전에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챙겼습니다. 대원강업은 딱 2분의 1 꺾어줬네요. 대원강업은 배당도 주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는 원금을 챙겨놨지만은 다시 또 관심 종목에 분할매수 할 것입니다. HMM 이미 이거는 우리가 5년 전에 사서 이미 큰 수익 먹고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기고 아직까지 안 쳐다봅니다. 쳐다보더라도 60에서 다시 20에서 올라친 거예요. 우상향 한다면 다시 이제 그때 분할매수 들어갈 것입니다. 아직 안 쳐다봅니다.
한미 반도체 강하죠. 한미 반도체 이것도 보세요. 우리가 8개월 전에 20선 올라칠 때부터 샀기 때문에 배당도 주기 때문에 지금도 들고 지금도 아직 수고하고 있는데 이제 다시 한번 좀 급등해 준다면 원금은 챙겨놓고 수익금을 들고 갈 것입니다. 자, 코스닥으로 가서 항상 저는 큰 틀을 봅니다. 오늘 상한가 KBG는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우리는 이걸 6개월 전에 20선 올랐을 때부터 사가지고 6개월 전에 사서 이미 4개월 전에 이꼴 살 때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상한가 나오네요. 이제 우리는 우리 종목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급등 하나마나 우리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미래산업 상한가 한 종목 나왔죠. 태성 보세요. 석 달 전에 샀는데 안 팔고 있었더만 오늘 상한가에서 무너졌는데 27% 올랐잖아요. 태성. 이제 한 번만 더 급등해 주면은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길 것입니다. 이 종목. 다산 네트워크스. 자, 석 달 전에 샀는데 수익을 깔고 있죠. 이제 60일선까지 보고 일단은 60일선에서 맞고 터치하고 60일선 터치하고 다시 우회하여 나면 익절할 것입니다. 수익을 깔고 있기 때문에. 자, 서진 오토모티브. 제가 이런 차트를 좋아해요. 서서 이러다가 이제 상한가 아니면 급등, 급등 서서 우상향하고 있죠. 알기 때문에 계속 중복 반복해서 추천 나오고 있습니다. 서진 오토모티브. 티라유텍은 이번에 원금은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을 좀 더 봅니다. 인터엠도 이런 차트도 좋아요. 서서 우상향하고 있죠. 이러다 60일선까지 보고 일단 60선 우상향한다면 계속 60선 타고 우상향한다면 계속 들고 가고, 만약 60선 터치하고 다시 꼬꾸라진다면은 우리는 익절을 할 것입니다. 인터엠 배당도 계속 올렸던 종목입니다. 티로보틱스 로봇 중에서는 제가 대장을 했잖아요. 제일 강하잖아요. 이제는 단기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라 해도 우리는 보세요. 둘, 넷, 여섯, <clears throat> 6개월, 7개월, 7개월 오르잖아요. 단기가 7개월입니다. 우리는 뭐 하루 단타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우리는 7개월, 8개월 전에 그진 20원 올라칠 때부터 샀기 때문에 계속 피라미드로 추천 나왔던 종목입니다. 우리는 이제 단기 급등하니까 원금은 이제 다음 주 중으로 한번 다시 한번 급등해 준다면 원금은 챙겨놓고 수익금을 좀 더 봅니다. 꺾일 때까지 봅니다. 일단은 하이로니 우리 들고 있죠. 우리가 20선 올라칠 때부터 3개월 전부터 샀기 때문에 수익 깔고 있지만은 윗꼬리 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잇꼬리 타고 잇꼬리 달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원금을 챙겨놓고 수익금을 들고 갈 것입니다. 나인테크도 지금부터 200만 원 소진할 때까지 담아볼 종목입니다. 왜냐? 아직 20선 60에서 위에 있죠. 20선 올라치고 서서히 우상향한다면 계속 들고 가 크게 먹습니다. 자, ISC 우리가 이건 이 종목은 아직 팔지 않았는데 원금 플러스 수익금 계속 들고 왔는데 일단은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꺾일 때까지.
계속 위로 못 가고 박스권 형성한다면 우리는 그때는 원금 플러스 수익금 익절할 것입니다. HRS 이 종목도 우리가 이미 미나리 기법으로 3년 전에 사서 이미 한번 원금 플러스 수익금 챙기고 지금까지 안 쳐다보는 거예요. 20, 이제 쳐다 관심 종목 두더라도 20선 올라 채면은 200만원 손실할 때까지 다 벌 종목입니다. 현대공업 배당주였는데 이 종목도 우리가 4년 전에 사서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챙겼습니다. 20선 무너진다. 이제 우리는 20선 돌린다면은 다시 관심 종목을 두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다 원금은 챙겨놨습니다. 우리가 5년 전에 사서 지금까지 들고 가지만은 원금은 챙겨놓고 200만원 원금은 챙겨놓고 수익금으로 들고 가고 있는 거예요. 수익금을 만약 박스권 형성하고 더 이상 못 간다면 수익금도 익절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에코프로 설명드렸죠. 유비벨록스 이렇게 서서히 우상향하죠. 이렇게 돌리는 거 확인하고 사도 있지 않습니다. 보세요. 기나긴 이 종목도 우리가 미나리 기법을 이미 한번 해 먹었어요. 4년 전에 사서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기고 거의 1년 8, 9개월을 안 쳐다보다가 최근에 두 달 전에 또 샀기 때문에 수익을 까고 있지만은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더 들고 가야 됩니다. 유비벨록스. 제가 좋아하는 차트에 이렇게 서서히 우상향합니다. JNTC는 원금 플러스 우리가 7개월 전에 샀기 때문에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더 올라가도 우리는 개의치 않습니다. 핌스도 마찬가지. 핌스도 이제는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HB솔루션도 원금 플러스 우리가 넉 달 전에 샀기 때문에 HB솔루션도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SDI는 우리가 원금을 챙겨놨고 수익금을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석 달 전에 강하게 올라칠 때부터 샀기 때문에 원금은 챙겨놓고 수익금을 좀 더 들고 가고 있는 거예요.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이미 석 달 전에 샀기 때문에 수익 깔고 있지만은 60에서 맞고 무너진다면 곧바로 익절할 것입니다. 자, 월덱스는 공부 잘합니다. 월덱스 우리가 5년 전에 사서 이미 큰 수익 먹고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기고 안 쳐다보다가 넉 달 전에 샀기 때문에 또 수익을 깔고 있지만은 이 매물대 1년 전 매물대에 못 올라간다면 못 친다면은 다시 무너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동안 많이 먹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모작 할 수도 있어요. 자, 매물대 돌파한다면은 계속 들고 가고 매물대 돌고 입고를 산다면 곧바로 익절할 것입니다. 포스코 DX 이것도 우리가 6개월 전에 사서 이미 큰 수익 먹고 원금 플러스 수익금 원금은 챙겨놨어요. 입고를 사기 전에 한 달 전에 이제 수익금을 들고 가고 있는데 못 올라가고 박스권 형성하면서 무너진다면 곧바로 익절할 것입니다. 인산가 한번 크게 먹었죠 우리가.
넉 달 전에 사서 이미 한번 튀어 올릴 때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기고 또 최근에서야 또 샀는데 5일 전에 또 샀는데 또 수익을 주네요. 하지만 60에서 무너지면 곧바로 익절할 것입니다. 주성 엔지니어링도 우리가 공부 자료죠. 우리가 3년 5개월 전에 사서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큰 수익 먹고, 그리고 또 6개월 전에 또 사서 또 수익을 깔고 있지만은 자, 밑꼬리 거기 매물대 딱 도달하면 또 여기서 이제 곧바로 못 치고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면 이분은 익절할 것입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지금 이모작입니다. 지금 아진산업은 딱 보세요. 단기 급등하니까 무조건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깁니다. 아진산업. 인텔리안테크는 자, 박스권 형성하고 있는데 아직 강하긴 강해요. 무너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2년 전 매물대까지, 1년 전, 2년 전 매물대까지 돌파해야만이 이 종목은 크게 갑니다. 만약 거기 돌파하고 다시 무너진다면 무조건 익절하고 우리는 나올 것입니다. 오늘 수익을 깔고 있지만은 큰 수익, 이거는 지금 3년 5개월 전부터 사서 20 올라 세트부터 사서 지금도까지 들고 가고 있는 거예요. 하이비전 시스템. 자, 이런 차트도 돌리고 하면은 급등 아니면 상한가 갑니다. 하지만 다시 서서히 무너진다면 바로 우리는 익절하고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수익을 깔고 있기 때문에 8개월 전에 샀기 때문에 수익 깔고 있지만은 1년 전 매물대 채무 넘고 매물대 소화하면서 간다면 계속 들고 와야 됩니다. 토비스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쭉쭉 키웁니다. 일단은 토비스 가고 있기 때문에. 동운 아나텍은 이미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우리가 넉 달 전에 사서 이미 배당주이기 때문에 보세요. 단기 급등이면 무조건 원금 플러스 수익금 챙겨야 됩니다. 가람 팍 3분의 1각 내려왔잖아요. 3분의 2 내려왔잖아요. DIT도 원금은 챙겨놨습니다. DIT는 원금 챙겨놓고 수익금을 보고 있는데 무너진다면 곧바로 익절할 것입니다. 아바코도 보세요. 원금은 챙겨놓고 수익금은 들고 가고 있지만은 자, 5일선 무너진다면 곧바로 우리는 익절할 것입니다. 이오테크닉스 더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들고 갑니다. 더 우리는 이미 5개월 전부터 샀고 큰 수익을 까고 있습니다. 자, JYP, 이제 JYP가 지금 그 매물대 지금 박스권 만들고 있는데 그걸 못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여기 매물대 갇혀서 계속 옆으로만 긴다면 우리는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길 것입니다. 우리 원금은 챙겨놨지만 수익금도 우리는 다 익절할 것입니다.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보지만은 만약에 무너진다면 곧바로 수익금으로 익절할 것입니다. 인터플렉스도 딱 신고가 내고 눌러줬죠. 이런 종목은 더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함부로 팔지 않습니다. 들고 갑니다. 동양 EMP 가고 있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차트 좋아해요. 동양 EMP 더 들고 갑니다. 일단 가고 있기 때문에.
자, 파크 시스템스. 자, 이제 힘이 붙였나요? 자, 입고를 달면서 서서히 우리는 원금은 챙겨놨습니다. 원금 챙겨놓고 수익금을 좀 더 봅니다. LNF도 지금 박스권 그 돌파 못하고 다시 무너지고 있는데 20에서 무너진다면 곧바로 우리는 익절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건 지금 3년 5개월 전부터 사서 큰 수익 깔고 있지만 <clears throat> 20에서 무너진다면 곧바로 익절하고 나올 것입니다. 페트론 단계 보세요. 페트론 급등했잖아요. 무조건 원금 챙겨놨습니다. 우리 원금 챙겨놓고 수익금을 또 들고 왔습니다. 팅크웨어도 자, 20선 올라친 거 확인해서 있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나는 한 두 달 동안 사 모아간다면 수익을 줄 것입니다. 파크스 엑스콘도 지금 매물대 갇혔는데 돌파하면 계속 다시 관심점으로 둘 것입니다. 인터플러스 저번 전에 말씀드렸고, 자비스는 원금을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을 좀 더 들고 하고, 이루다는 원금 플러스 수익금 다 챙겼습니다. 우리가 6개월, 8개월 전에 사서 이미 성우전자도 이렇게 돌리는 거 확인하면 저가지고 배당도 주기 때문에 확인하실 것입니다. 아비코전자, 아비코전자도 신고가 내고 지금 무너지는데 다시 우리는 수익을 까고 있지만은 이 5일선 20일까지 무너진다면 곧바로 익절할 것입니다. 자, 잉글 우드랩 딱 매물대 돌파하니까 딱 입고를 달지요. 원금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을 좀 더 봅니다. 일단 이노메트리도 서서히 우상향 지금 200만원 소진할 때까지 담아볼 종목이고요. 프로텍도 원금 챙겨놨습니다. 수익금을 들고 가고, 크렉스도 지금 무너지지 않았어요. 이런 종목이 다시 한번 급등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들고 가고 있는 겁니다. 자, 대주전자 재료 이제 무너지려고 하고 있죠. 자, 너무 이제 힘이 붙였나요? 자, 20에서 무너진다면 곧바로 익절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원금을 챙겨놨어요. 넉 달, 5, 5개월 전에. 수익금을 편하게 들고 왔는데 20에서 무너진다면 곧바로 익절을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빠르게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저는 편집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우리 VIP 가족분들에게 매수시킨 종목 그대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